평범한 대학 교수였지만 아버지로부터 당시 방직의 진실을 듣고 우리와 함께 투쟁 박건희 대변인의 말씀 있겠습니다.
안녕하십니까. 우리공화당 대변인 박건희입니다. 이천십구 년 유월 이십오일 새벽에 박원순 서울시장이 폭력을 동원한 용역 집단을 데리고 저희 분향소를 침몰하듯이, 세월호가 침몰하듯이 저희 광화문을 침몰시켰습니다. 거기에는 서울 시민들도 계셨고 저희 우리 공화당 애국 동지분들도 계셨습니까? 그런데 그분들이 지금 뭘 들고 계시는지 보십시오. 태극기 하나 들고 있는 우리 이 대한민국의 국민들에게 어떠한 짓을 했는지 서울시장은 분명히 알고 있으면서 공권력 살인도 부족해서 또다시 살인을 자행하고 있습니다. 저희는 세월호를 부정하지 않습니다. 아까도 소개했듯이 저는 대학에서, 고등학교에서 그 이쁜 아이들을 가르치고 그 이쁜 아이들의 미래를 보면서 대한민국의 자유를 꿈꾸던 한 교육자였습니다. 그런데 지금 이 광화문에 대한민국의 다시는 울지 않겠습니다. 대한민국의 자유가 올 때까지 인내하며 참겠습니다. 박원순 서울시장은 이천십칠 년 삼월 십이일 공권력 살인 희생된 태극기 애국열사 오인의 진상을 규명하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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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박원순 서울시장은 보수를 불태우기 위해 거짓 선동과 거짓 언론에 휩싸인 이 자유민주주의를 분명하게, 분명하게, 정말 분명하게 진실 있게 아무 죄 없는 박근혜 대통령, 그리고 깨끗한 박근혜 대통령의 무죄 석방을 위해서 우리 공화당이 그리고 서울 시민이 있다는 것을 분명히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. 이천십칠 년 삼월 십일 헌법재판소에서 헌법이 무너진 날 자유민주주의가 사라졌고 깨끗한 박건, 박정희 대통령께서 감금되신 지 지금 너무나 많은 시간이 흘렀습니다. 대한민국 국민 여러분, 침묵하시면 안 됩니다. 저도 이렇게 여기서 부르짖는데 여러분 함께 동참해 주십시오. 언론분들 부탁드립니다. 저희가 민주주의를 찾을 수 있도록 제발 부탁드립니다. 여러분, 광화문 광장에 진실이 올 때까지 저희들은 끝까지 지켜나가겠습니다. 이천십칠 년 삼일공 공권력 살인 희생된 태극기 애국열사 오인의 진상을 반드시 규명하여 주시고 박근혜 대통령을 반드시 무죄 석방하여 주시기를 간곡하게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